<laughs> 슛 나오네요. 아, 오케이. 잠깐 커트하고 돌아서 슛!
표재현 슛!
아, 역시 아주 예리하네요.
아,
표재현 선수는 주발이 왼발인가요?
주발이 왼발이죠.
아, 왼발 선수군요.
선수 출신이지.
아, 페인팅으로 돌아섰습니다. 이미 뜁니다. 아, 앞으로 찔러주는 패스. 아, 김용호 선수 자연스럽게 그냥 커트했습니다.
아,
자, 줄 선수 찾고 있죠?
커트 잘했네.
받아냈고요. 아, 팬텀. 아, 아쉽지만 다시 한번 커트.
아,
자, 들어오기 다시 들어갑니다.
어, <laughs>
커트 의도화된 건가요? 아, 클리어. 한수도 아주 안정적입니다. 킥이 아주 좋은 선수죠. 골키퍼 반대전환. 아, 조금 아쉽습니다.
실수!
역습 찬스 가져오나요?
역습을 항상 느리네, 저기.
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선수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저희가 조금 캐스터님 말씀대로 조금 아쉽네요. 라인아웃.
자, 상혁이.
상혁이 keeping하고 공간으로 내줬습니다. 백윤 받고,
백이훈이 과연
아, 아직 블루 볼이 되었네요.
계속 백이훈이 볼을 뺏기네.
<laughs> 특정 선수를 좀 싫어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반대 전환 좋습니다. 아, 뒤쪽에 정경이 뛰어 들어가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얘기도 없고 하다 보니 사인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아,
반대편 전환 성공했습니다. 아, 미역이 윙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저 영근이를 주면 좋을 텐데.
아, 커트. 아, 정영 오늘 선물도 주시고 커트도 하시고 아까 첫 1쿼터에 어시도 하시고 하시는 게 참 많네요. 아, 반대편 전환 시도, 전환 시도. 아, 커트 당했습니다. 클리어 들어가나요? 클리어 했습니다. 반대편 전환 있나요? 아,
아, 백이훈
레드는 조금 더 선수들이 유동적으로 뛸 필요가 있겠어요.
아무래도 좀 수비적으로 있는 사람들이 많네.
공격자는 지금 현재 부족한 상황인 것 같죠. 볼 몰고 나옵니다. 반대 전환.
아, 잘 봤습니다.
아, 정확하네요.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질러주나요?
백이훈!
공간으로. 아, 조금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아,
클리어. 공을 받고, 아, 페인팅과 터치로 한 선수를 벗겨냈죠.
어요.
오케이, 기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권민혁 다시 뒤로 내주고, 크로스 올릴지. 공간 패스 찔러줬습니다.
민기.
와, 권호준 선수 막아냈습니다.
오!
아유, 슛도 좋고 키퍼도 좋고
잘 먹어놨네요.
잘 맞고 잘 차고 눈이 좋고
매우 좋고. 꼭 먹고.
알 먹고. 아, 이제 좀 맞네요. 아, 커트. 아, 가슴 트래핑.
뒤에 간다!
오케이, 반대로 내줬고요. 오, 반대편 좋아.
아, 시야 좋았어.
아니요, 오버 아니에요, 오버 아니에요. 김민 선수 마무리하나요?
과연?
아, 너무 아쉬운데요.
와, 이게 뭐죠?
이거
아,
아, 레드 아주 좋은 기회 있었는데 아주 아쉽습니다. 그죠?
참.
이 연계가 굉장히 좋았는데 아주 아쉬웠어요.
마무리가 안 좋네.
아, 조금 아쉽. 두 개 다 잡았습니다. 아, 다시 한번 해주죠. 약간 분위기 가져온 것 같아요, 레드.
패스하고, 아, 조금 짧았어.
아, 조금, 네, 조금 뒤로 내주는 바람에 조금만 더 앞으로 내줬다면.
반대 전환 좋고요.
확실히 반대 전환이 너무 좋네요.
블루가 시야가 확실히 좋네.
블루가. 네네네, 맞습니다. 슛 나왔습니다. 아, 권 선수 몸으로 볼 막아내고,
오, 권호준.
코너킥까지 막아냈어요.
아들이 던지고 있네, 이제.
어우, 근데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아주 그냥 드로잉도 힘있게 날아갑니다. 아, 볼 나오죠? 센터백 경합!
아, 김태식.
센터백 경합!
여유로워요.
아,
아우.
분명히 어제 목을 다치셨다고 했는데 <laughs> 전혀 관계가 없이 오히려!
어! 아, 백이훈!
아, 너무 아쉬워요. 와, 그래도 집념이 골을 만들 뻔했어요. 그렇죠?
아,
이런 부분은 좀 높이 사줄 만하지 않나요?
백이훈이라서 못 넣은 거야.
아, <laughs> 캐스터님이 한 명에 대한 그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오겠죠? 아, 높이 떴습니다. 헤더!
아, 기현.
아, 다 맞았지만 뒤에 받쳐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아, 나갔습니다.
자, 라인 붙여서 드로잉 하나요? 주고 찾고 있습니다. keeping하고, 여기서 나왔어요.
오!
트래핑 너무 좋죠. 슛!
표재현!
아, 골키퍼 정면으로 갔지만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아,
반대편 다시 전환하죠. 확실히 블루가 시야가 좋고 반대 전환을 자주 시도해요. 그런 게 기회를 만들어내겠죠.
아무래도 지금 미들필드에서 조금 다양하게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레드의 미드필더가 본인이 안 들어가서 약간 부족하다. 그런 <laughs> 얘기인가요? 전판이 너무 좋았는데.
아, 조금 높았습니다.
아, 상혁이한테는 좀 낮게 줘야지.
상혁 선수는 예, 키가 약간 클 필요가 있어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laughs> 오케이, 볼 나갔습니다. 볼이 나가죠. 줄곳 찾고 있습니다. 스로인, 커트. 다시 한번 레드, 블루.
뒤에 가고.
향하고, 아, 터치 조금 길었죠?
몸싸움이 역시 땡크야, 땡크.
어우. 아, 조금 사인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아, 길게 걷어냅니다.
웅성. 그냥 막 쏘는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죠? 포기하지 않죠?
뒤에 주고.
볼 가져왔습니다.
백이율 어이없죠?
백윤! 마무리! 아, 터치가 좀 길었죠? 이렇게 실수했을 때 이렇게 좌절하고 있기보다는 조금 더 뛰어주는 게, 아, 좀, 아유.
어우, 집념, 집념.
진행했습니다.
슛!
주심은 반칙이 아니라고 봤죠.
안 하네요.
백윤 선수도 오늘 기회 많이 봤는데요.
다 말아먹네요, 저기서.
좀 기대해볼 수도 상황.
핸들!
아, 핸들이라고 봤는데, 아, 주심은 핸들이 아니라고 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주심이 블루죠.
<laughs> 아유, 캐스터님은 그런 것까지 체크하시고. 자, 다시 한번 블루의 볼. 볼 나옵니다. 커트했습니다. 아, 하지만 중원에서 받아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안쪽 좀 위험 지역이죠. 다시 한번 볼 받고 볼 keeping합니다.
배재현 반대 줘야겠죠?
아, 드리블이 너무 유연하네요. 아, 빼주려고 들어왔어요.
수환이.
최선 선수 크로스 올라오나요? 드리블 돌파? 반대로 내주는 선택. 김영 선수, 크로스! 아, 어제 저런 크로스를 제가 받아서 넣었단 말이죠.
크로스가
<laughs> 이런 부분 놓칠 수 없습니다. 슛 나오나요? 드리블? 아, 너무 아쉽고 지금 많이 쌓였어요.
마무리가 안 좋네.
블루 쪽. 블루 선수들이 확실히 조금 더 많이 뛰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블루가 확실히 좀 수비가 좋네.
반대로 레드는 공격이 <laughs>
공격이 엉망이네. 특히 왼쪽이 엉망이.
한 선수에 대한 <laughs> 크로스 올라옵니다. 아, 조금 높았네요. 아, 반대 전환 또 앞에 보죠.
아, 다시 반대.
와, 잘 봤어. 아주 잘 봤어요. 이 빈 공간을 보네요. 확실히 킥이 되는 선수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어요.
권순석인가요?
자, <laughs> 맞는 줄곳 찾고 있죠. 뭔가 미드 쪽에서 방금 좀 압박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레드 활동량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커트하죠? 다시 나옵니다. 아, 조금 길었습니다. 커트, 이게 오히려 feinting으로, 아,
어! 아.
전현주 선수 커트. 잘 지연했죠. 학 선수 봅니다. 반대편 전환. 아, 좋아요.
네.
좋은 빗맞기. 아, feinting 아주 좋았고요.
어.
내주나요?
어!
드리블 직접 가져가나요? 다시 한번 내주고.
맞아. 백이온 주겠죠?
아, 백윤 선수 이만큼 공을 받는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공간 창출을!
아.
아,
어이없죠?
좋은 시도였다고 보는데 약간 편파 중계가 있는 점. 자, 가운데로 내려와서 아주 센터백이 든든하다 보니 빌드업이 자연스러워요. 앞으로 내주고 방향 전환.
아우.
아, 이번에 조금 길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아, 정우 선수. 아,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계속 백윤 선수가 가져가고 있다는 거는
얻어 걸리는 게 많네, 오늘따라.
힘없이
반칙 아니죠?
전혀 불지 않았습니다. 이쪽에서도 반칙은 아닌 걸로 보였어요. 약간 백윤 선수가 헛디딘 건 아니었을까? 반칙으로 인정한 것 같네요.
아.
휘슬 소리, 아, 아닙니다. 반칙 아니고 드로잉으로 있습니다. 발이 조금 높았던 것 같은데, 이쪽도 좀 높았던 것 같은데, 손 선수는 괜찮나요?
어? 어? 다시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laughs> 아주 자연스럽게 연속 동작으로 나왔어요.
블루가 지금 또 역습을 더 가죠.
발보다는 공을 먼저 건드렸다고 봤어요, 주심은. 앞에서 봤으니 정확하겠죠. 드리블, 아, 정우 선수 커트합니다. 드링 뒤쪽으로 나갑니다. 어우, 뒷발로 내주는 센스.
어우.
반대 전환, 과연, 아, 김영호 선수.
인기. 아, 영호가 다시 커트하고. 잘 돌아섰어.
오, 자연스럽게 돌아섰어요. 영재 반대 봅니다.
아.
아, 킥이 아주 자연스러워요. 아, 하지만 오프사이드.
라인은 안 보죠.
다음부터는 <laughs> 신명석 캐스터님이랑 중계가 어려울 것 같다는 점. 또 공 안 보고 카메라 늦었죠. 아, 조금 아쉬운 선택. 뺏겼어요. 하지만 수비전 이미 자리 잡고 있죠. 반대 전환 시도합니다.
어, 어,
앞으로 살짝 내주는, 오, 오히려 좋게 됐어요.
다 속였어. 다 속였어.
크로스 반대편. 아,